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 라는 말을 영어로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 말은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강사 시드니정입니다. 여러분들과 굉장히 짧고 굵은 한마디 영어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제가 기존의 블로그에는 어, 오늘의 영어 한마디라는 섹션을 통해서 한마디, 정말 짧고 굵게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실 수 있는 한마디를 많이 올려드렸었는데요. 유튜브에는 처음 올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어, 더 다양한 표현들 접하고 싶으실 경우에 아래 링크를 통해서 저의 블로그로 와주시면 되겠고요. 어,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제가 유튜브에 또 차근차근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통해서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요. 새해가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쓰고 싶고요. <laughs> 저 같은 경우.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라는 말이요. 정말이지 요새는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워낙 동안이시고 그냥 봐도 나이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 라는 말을 영어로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 말은 나이, age라고 하죠. Age는 숫자에 불과하다. Age is just a number. 한국말과 굉장히 흡사하네요. 저와 같이 읽어보실게요. Age is just a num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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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 말을 하면서 굉장히 밝아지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말을 하시면서 조금 웃으시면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표현 가지고 오겠습니다. Bye bye.